네, 양매매윤 채널의 10월 23일 마감 라이브 방송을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10월의 마지막 주라고 봐도 되겠죠. 네, 뭐 다음 주가 하루 이틀 있는데 이제 마지막 주가 시작이 됐고요. 네, 그리고 어느덧 이렇게 가을이 우리 곁에 다가와 있습니다. 오늘 마감 라이브 방송은 사실 지금 마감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제가 오늘 뭐 장중에 뭐 꾸준히 최근에 장을 지켜보긴 하지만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안타깝죠. 네, 많이 시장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일단 뭐 주가 지수가 계속 빠지고 오늘도 지금 많이 좀 내렸잖아요. 네, 이럴 때 정말 어떻게 보면 특히 우리 단타 매매를 진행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좀 뭐랄까요, 좀 시장이 좀 풍성하고, 네, 거래량 거래대금도 충분하고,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 내가 하루에 관찰할 수 있는 종목, 예를 들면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종목들의 절대적인 숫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여유가 있으면 뭐 사실 우리가 단타 매매를 진행할 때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모든 종목을 다 내가 매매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건 아니기 때문에 뭐 시간상으로도 제약이 좀 있고, 네, 그리고 또 뭐 동타임에 등장하는 종목들이면은 뭐 선택의 그 상황이 놓이기도 하고, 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단타 매매를 진행할 때 좀 뭔가 좀 풍요로운 가운데, 네, <laughs> 단타 매매가 진행됐으면 좋겠는데, 특히 최근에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오른쪽에 올려놓는 제 화면이, 네, 보통 이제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종목들을 제가 올려놓습니다. 보통 네, 우리 마포깡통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쿠쿠리님, 네, 샛별님, 네, 미미님, 네, 임포리님, <laughs> 이렇게 아유 우리 채널의 그 핵심 인물들, 네, 오셨네요. 네, 우리 네, 그리고 통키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이 오른쪽에 제가 늘 마감 라이브 시간에 올려놓는 이 장면이, 이 화면이 네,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종목군들입니다. 네, 주도주 단타 매매를 진행하는 7번 아이언 패턴방 기준으로 봤을 때 오늘 7번, 그러니까 이 종목군들 그리고 종목군들이 만들어낸 차트의 형태만 딱 보면 아, 오늘 7번 아이언 패턴방 가족분들이 힘들었겠구나, 아니면 아, 오늘 매매를 잘했겠구나, 뭐 이게 그냥 기본으로 보이죠. 네, 사실 뭐 왜냐하면 최소한 7번 아이언 패턴방에 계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그 주도주 단타 매매에 그 영역을 지켜주고, 그리고 그 영역이라 하면 이제 피봇 2차 저항 위에서 주가가 네, 그 형성되는 종목들이죠. 당일의 주도주 강하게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린 종목들, 그리고 주가의 위치가 피봇 2차 저항까지 돌파하고 그 위에서 매매가 진행되는 종목군들. 뭐 오늘로 예를 들면 현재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우등집함 같은 종목이고요. 네, 그리고 코오롱 글로벌 같은 네, 이런 종목입니다. LNF도 이렇게 한번 지금 영역을 만들어줬죠. 네, 휴니드가 조금 전에 여긴 영역은 못 만들었어요. 사실 영역은 만들지 못했고, 네, 제이씨현 시스템도 좋은 그 타점은 줬지만 영역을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그 외에 밑에 있는 종목들은 뭐 당연히 전혀 영역을 만들지 못했고요. 탑머티리얼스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그냥 상한가로 네, 뜨면서 바로 갭으로 뜨면서 직행했기 때문에 매매가 어려웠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현재 우리 그 7번 아이언 패턴방에서 매매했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이 우등집함입니다. 우듬집함, 그리고 코오롱 글로벌, 요 정도 수준이 아니겠는가 생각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제 실제 7번 아이언 패턴방 매매 일지를 한번 볼까요? 직전에 올라온, 마지막에 올라온 매매 일지부터 한번 보면, 네, 이렇게 지금 뭐 당연하죠. 네, 뭐 제가 말씀드린 것하고 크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영역을 지키지 않은 종목들은 7번 아이언 패턴방에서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네, 코오롱 글로벌, 네, 우리 초롱초롱님, 오필승님 코오롱 글로벌, 네, 나나님 코오롱 글로벌, 네, 다시 한번님 코오롱 글로벌 보이시죠? 나이스가이님 코오롱 글로벌, 난 행복해님, 네, 코오롱 글로벌. 네, 지금 이게 지금 실시간으로 올라온 전 종목들입니다. 전 매매일지예요. 그리고 이렇게 우듬집함 장초반에 다시 한번님 우듬집함, 네, 오필승님 우듬집함, 난 행복해님 우듬집함, 네, 나나님 우듬집함, 상향님 우듬집함. 근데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가 매매일지 전부예요. 오늘 올라온. 그러니까 오늘 사실 7번 아이언 패턴방 같은 경우는 종목만 조금 도와주고, 네, 그리고 그 좀 종목만 좀 다양하게 그 출연을 하면 이미 7번 아이언 패턴방에 계신 분들의 실력, 단타 매매의 실력은 충분하다. 우듬지팜이나 그러니까 그 중요한 건 이제 절대적인 이제 숫자겠죠. 네, 7 사실 한두 달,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그 좀 약해지기 전에는 여기에 보통 등장하는 종목들이 30에서 40개 정도는 됐단 말이에요. 그 30에서 40개에서 10개 정도가 영역을 지켜줘요. 영역을 지켜줍니다. 네, 피봇 2차 저항 위에 주가를 형성하고 그 위에서 이제 패턴이 나오는. 그럼 그 중에서 3개에서 5개 정도 매매하면, 그러면 우리 7번 아이언 패턴방 계신 분들이 하루에 3회에서 5회 정도 매매를 하고 뭐 50% 이상 성공률만 가져도 계좌가 최종으로 수익으로 터닝이 돼요. 물론 그 익절의 상식, 손절의 그 의지를 잘 지켜내면 네, 조금 더 수익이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툴이 진행이 되는, 이런 기본적인 툴이 만들어지는 시장이 조금 와줘야 됩니다. 네, 지금 절대적으로 그 3분 70억 검색에 등장하는 종목들이 조금 그 작긴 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우리 매니저분들하고 미팅을 한번 했어요. 네, 그 매니저 미팅룸에서 이야기를 한번 했는데, 그때는 사실 기존의 이 형태를 네, 그대로 유지하자, 이렇게 지금 결론이 돼서 아직까지는 시장이 좀 어렵고 힘들긴 하지만 이런 과정을 지켜내는 것, 이런 과정에서 매매를 견뎌내는 것도 네, 아주 좋은 공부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업종종합 차트 지난번에 한번 지난 방송 시간에 보여드렸는데, 보여드렸죠? 일봉, 주봉 지금 구름대 하단 이탈했다 그랬잖아요. 그럼 어디에 가서 이제 그걸 찾아야 된다? 월봉에서 찾아야 된다. 자, 월봉에서 뭐라 그랬죠? 제가 월봉에 이게 지금 길게 만들어진 이 지지라인이 보이죠? 그럼 역으로 이 지지라인까지는 이탈이 나온다는 얘기. 여기서 어떻게 뭐 반등이 나오든 터닝이 나오든 뭐가 되려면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대략 740선까지는 아직은 더 열려 있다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월봉상으로 그렇습니다. 그럼 현재 764포인트에서 여기서 그 돌아가려면 뭔가 핑계가 생겨야 되는데, 예를 들면 업종지수나 이 시장이라는 것도 뭔가 좀 핑계가 생겨야 <laughs> 뭔가 좀 돌아나가죠. 예를 들면 여기 한번 보세요. 요런 장면이 그러니까 이거를 뒤집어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강하게 이 저항 라인 만들었죠. 이 저항 라인 한번 돌파하고 눌렸다가 재돌파하면서 완벽하게 돌파해내죠. 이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이걸 뒤집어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강력하게 지지라인이 되려면 여기 와서 뭔가가 좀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위아래로. 그래서 하방이 세면 또 돌파가 될 거고요. 아니면 최소한 여기서 지키면서 여기를 지지라인으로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 줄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무조건 지지가 된다 또는 여기가 무조건 이탈이 된다, 이게 아니라 여기 와서 만들어지는 뭔가 스토리가 만들어져야 되겠죠. 여기처럼 여기를 뒤집어 보면 똑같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현재 상황으로 보면 그럼 아직은 뭐예요? 조금 더 이탈을 봐야 된다. 어디까지는 봐야 된다? 740선까지는 바라봐야 된다. 여기서 돌아서면 이것도 애매해요. 지금 주봉도 보면 여기 이미 이탈했죠? 여기 이탈했고 일봉은 지금 <laughs> 바닥이 안 보여. 바닥이. 그죠? 네, 이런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월봉 기준으로 740선이에요. 월봉 기준으로. 그래서 지금 다른 뭐 전문가들도 뭐 얼추 이 라인 언저리를 얘기를 해요. 뭐 740, 750 뭐 어쩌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차트상으로 딱 보면 가볍게 보이죠. 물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겠죠. 뭐 정확히 740 딱 찍고 어느 날 돌아나가는 게 아니고, 또는 여기가 뚫려서 밑으로 하방이 만들어질지 아니면 아예 이탈했다가 밑꼬리를 달지 뭐 이런 거 아무도 모르죠. 시장이 어떻게 진행되는가는 아무도 모르는데, 단 현재 시장의 모습으로 봐서 진행되는 이 꼬라지. <laughs> 네, 오늘 제가 진짜 꼬라지라고 하는 단어 한번 쓸게요. 네, 이 꼬라지를 봐서 솔직히 긍정적이진 않아요. 지금 시장 자체가 긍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보면 우리 주도주 단타매매 및 3분봉 단타매매를 진행하는 우리 채널 참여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뭔가 좀 시장이 좀 활성화되고, 네, 이런 과정에서는 3분 75 검색기에 등장하는 종목들도 많고, 즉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좀 다양하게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장중에 최소한 영역을 지켜내는 종목이 10개 이상은 나와줘야 그 10개 이상의 선택지에서 내가 그 상황에 맞게 종목을 선택하고 그 선택한 종목에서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맞추면 그럼 정확하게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지금 그 7번 아이언 패턴방에 계신 분들 매매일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체 영역을 지켜내지 않는 종목의 매매일지는 나오지가 않아요. 네, 그거 하나만큼은 정말 철저하게 지켜집니다. 사실 지금 그게 좀 안타깝죠. 7번 아이언 패턴방에 지금 참여하시는 우리 47분의 참여자분들은 이미 주도주 단타 매매에 대해서 확고하게 공부가 돼 있고 그 패턴과 타점을 잡는데 아주 특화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우듬지팜이나 글로벌, 이 코오롱 글로벌 같은 정말 영역과 패턴을 지켜내는 종목만 나와주면 그 타점을 독수리처럼, 독수리가 마치 그 토끼를 뭐 낚아채듯이 정확하게 낚아챌 줄 아는 그런 실력들을 갖추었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방장 입장에서 보면 안타깝죠. 야, 이렇게 단련된, 이렇게 뭔가 좀 날이선 칼들을 갖고 계신 우리 7번 아이언 패턴방의 참여자분들이, 아니 이거 날이선 칼을 써먹어야 될까? 그 써먹을 종목들이 최근에 진짜 거의 안 나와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안타깝고요. 상대적으로 1호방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휴니드 같은 종목은 어때요? 이거는 7번 아이언 패턴방의 종목이 아니라 어디 종목이죠? 네, 1호방의 종목이죠. 1호방. 1호방의 종목. 장초반부터 진행된 거 한번 보세요. 요렇게 장초반에 요거 그 디마크 고가에서 밀렸죠. 정확히 디마크 고가 찍으면서 눌렸죠. 바로 밑에서 밀렸는데, 그러면 그 디마크, 여러분들이 우리 초보분들이 배워야 될 그 종목 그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중에 여러분들이 그 가장 초보분들이 집중해서 공부해야 되는 패턴이 무슨 패턴? 질질이 패턴이라요. 질질이 패턴. 그럼 그 질질, 야, 요렇게 장 초반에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휴니드가. 자, 휴니드 오늘 장 초반에, 사실 장 초반에는 거래량 거래운데 많이 실리진 않았어요. 0198에는 떴을 것 같아요. 0198에 떴겠죠. 자, 그러면 크진 않지만 거래량 거래대금 싣고 의미 있는 고정지표 어디에 부딪혔습니까? 디마크 고가에 부딪혔죠. 그리고 밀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밀린 순간 여러분 오늘 이거 휴니드 하루 종일 안 쳐다봅니까? 네, 안 쳐다보면 안 되겠지. 단 뭐를 가지고 어떤 기준을 갖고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얘가 여기서 매매하겠다고, 이거 제가 또 얘기합니다. 여기서 매매하겠다고 이거를 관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이젠 이 얘기는 하도 들어서 이제 귀에 못이 박혀야 됩니다. 여기는 뭐다? 전고 아래 B급 구역이다. 여기선 당연히 이거 만약에 제가 오늘 1호방 매매일지 뒤져가지고 <laughs> 네, 여기 매매하신 분 계시면 네, 방장하고 다이렉트로 전화 통화합니다. 아시죠? 무슨 뜻인지. 여기는 우리가 매매하는 공간이 아니에요. 이미 이렇게 빠지기 시작할 때, 자, 여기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건 뭐예요? 여기서도 이미 우리는 1호방에 계신 분들도 뭐를 봐야 된다? 여기서 패턴을 봐야죠. 이거를 기준봉, 이 양봉, 이 거래량 거래대금이 뭐 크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0198에 뜰 정도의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렸고 기준봉이 만들어졌다면 이 만들어진 기준봉에서 그 다음 진행되는 건 뭐예요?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자, 여기 기준봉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에서 돌아나가면 뭐죠? 상한선 패턴이 되는 거죠. 실패했죠. 52평 S 패턴, 22평 터치 패턴, 데드 크로스 패턴 다 실패했잖아. 그죠? 그럼 얘는 뭐야? 야, 너는 그럼 오늘 내가 오늘 널 지켜보는데 어디를 관통할 때를 기준으로 지켜본다?
여기 종가 보이죠? 양봉의 종가. 여기를 관통하는 기준으로 얘를 지켜보는 거잖아요. 이만큼 지켜보는 시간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지켜보란다고 해서 이거 하루 종일 그래도 돼요. 정말 내가 양매매윤 채널에 이제 막 입장한 정말 완전 개초보다. <laughs> 아니 개초보라 그러니까 좀 그런데 진짜 오리지널 초보다 그러면 오늘 하루 종일 이 휴니들을 지켜봐도 돼요. 여러분들 초보 시절에는 이거 정말 엄청나게 큰 공부가 됩니다. 제가 단타 매매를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매매를 줄여야 된다. 매매하지 않는 것이 단타 매매의 실력을 키우는 겁니다. 이거 오늘 여기서부터, 자, 이 시간에 대략 한 9시 30분 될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기준봉의 종가를 관통해내는 이런 거래량 거래대금 실리는 이 시간까지 대략 절대 시간으로 4시간 넘게 진행됐어요. 4시간 넘게. 4시간 넘게 이 종목을 지켜본 누군가 초보가 있었다면 제가 장담하건대 그 사람은 반드시 단타 매매로 성공합니다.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를 얘가 여기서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고 지켜보는 거 아니죠. 이 종목의 흐름을 보고 양매매윤 채널에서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배울 때 패턴이 완성될 때 거래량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이런 데서 정확하게 배울 수 있잖아요. 이 자체로는 무슨 패턴이 되는 거예요? 이 자체로는 상한선 패턴이 되는 거예요. 이 상한선 패턴이 만들어지는 절대 패턴, 절대 자리가 뭐죠? 이 전체 큰 흐름으로 보면 이게 뭐예요? 이게 정말 질질이 패턴의 전형적인 모양이란 말이에요. 내리지도 오르지도 않고 거래량 거래대금이 완전히 죽은 상태에서 횡보하는 이 모습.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켜볼 줄 알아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있는 거라면 지켜볼 필요가 없겠죠. 근데 이렇게 정말 저점을 만들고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저점을 만들고 횡보할 때 여기를 눌림목이라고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눌림목이라고 매수하는 그거는 눌림목 매매는 눌림목 매매를 하는 유튜브를 찾으시면 돼요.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는데 양매매윤 채널은 눌림목 매매를 하는 곳이 아닙니다. 눌림 후 거래량을 싣고 전고를 돌파하는 돌파 매매를 하는 단타 매매 그 방이에요. 여기서 아니 여기다가 매수마크 찍고 눌림목 매매할 거면 왜 양매매윤 채널에 와 있냐고. 양매매윤 채널은 여기를 타점이라고 하지 않는다고 이 얘기를 몇 번 하죠. 네. 근데 누군가는 여기다 타점을 그러면 그분은 양매매윤 채널하고 기본적으로 단타 매매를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분이에요. 아니 관점이 다르다는 거지 그분이 틀렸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해되시죠?
그럴 경우에는 이 눌림목 매매하는 유튜브 채널 가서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우리는 어때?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여기가 눌림이 되고 이 질질이가, 이게 질질이라고 봅시다. 자, 이 질질이가 패턴이 되려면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질질이를 끝나고 전고를 돌파하는 거래량 거래대금이 실리는 여기 이 자리가 나와야 패턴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 자리가 나와야. 우리는 이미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질질이가 진행되는 이 시간에 나의 매수 타점은 어디라고 이미 결정이 돼 있는 거예요. 여기라고 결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뭐다? 얘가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이 여기가 안 나오면 매매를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단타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이 단타 매매의 실력을 키우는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미 여기서부터 나는 매수 타점이 결정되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해서 바로 돌아나가서 여기를 돌파하면 상한선, 5이평 12평하고 S패턴 만들어서 올라가면 5이평 S패턴, 22평 터치하고 올라가면 22평 터치 패턴, 데드 크로스 냈다가 바로 올라가면 데드 크로스 패턴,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만들어지는 패턴이 무슨 패턴이다? 질질이 패턴이다. 그죠? 그러면 오늘 1호방에 계신 분들 조금은 자유스럽게 단타 매매를 한다고 하지만 그 단타 매매를 진행하는 여러분들의 기본적인 매매 기법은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이어야 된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휴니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나왔고 여기서도 또 나왔잖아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를 놓쳤어. 여기를 지켜보는 걸 못해서 여기를 놓쳤다면 오늘 여기 돌파 나왔죠. 또 돌파 나오고 눌림 나오고 여기 돌파 나오는 시점에 여기 이렇게 눌림 들어갈 때 나는 또 내 타점이 어디에요? 여기 종가란 말이에요. 여기. 이해돼요? 그러면 여기가 또 한 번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무슨 패턴? 5이평 S 패턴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지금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 주도주 단타 매매 이거 하기에 절대적으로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종목들이 절대적 수치가 부족한 건 맞아요. 그럼 그때 여러분은 뭐 쓰죠? 이거 쓰겠죠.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 0198 하면 이거 쓸 거 아니에요. 여기에 나오는 종목도 여러분들이 분석은 동일하게 해야 된다. 그래야 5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 기법을 양매매윤 채널에서 공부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요런 부분. 사실 시장이 지금 어렵습니다. 시장도 어렵고, 네, 그리고 그 패턴이 등장할 만한 주도주가 등장하는 이 횟수도 좀 적고, 절대적으로 좀 그 뭐랄까 단타 매매하기에 좀 빈곤한 시장이에요. 네, 빈곤한 시장이고 뭐 급등주든 주도주든 네, 고정지표 세 가지 고정지표 돌파해내고 패턴 만드는 종목이 뭐 이렇게 아주 지독하게 제한되는 상황이어서 사실 3분 70억 검색기를 가지고 그 매매를 진행하는 우리 7번 아이언 패턴방 또는 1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조금 그 뭐랄까 가을 거지가 끝난 들판에서 막 나락을 줍는 이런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본격적인 가을 거지를 하면서 좀 풍성하게 매매를 진행했으면 좋겠는데 현재 시장 상황이 그렇지 않다는 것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장이 강조하는 것. 그렇다고 여러분들 쓸데없는 정말 엉뚱한 급등주의 이 단타 매매 하면 안 돼요. 그럼 여러분들 그 와중에 시장이 안 좋은 와중에 원금을 지켜내고 시장이 좋을 때 내가 뭔가 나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칼을 간다는 이런 마인드로 정말 장중에 하나에서 5개 뭐 이렇게 한 정도의 종목이 뜬다고 할 때 아까 7번 아이언 패턴방 매매일지 보셨죠? 우듬 집함과 코오롱 글로벌에 집중돼 있는 그 외에 다른 종목들은 일체 매매하지 않은, 시장이 어렵고 힘든 걸 우리가 선택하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이 시장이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스타일을 완전히 바꿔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어렵고 힘든 과정을 지나고 나면 시장은 또 뭔가 순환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laughs> 제가 영어 업종 종합 차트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거꾸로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여러분 요거 저 월봉 차트에 잘 보세요. 이렇게 이탈했던 애들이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이탈했죠. 우리가 지금 이 시점이라고 보면 된단 말이에요. 이 시점. 여기 어디라고 봅시다. 얘가 이렇게 돌아가 보는 거예요. 지나간 시간으로. 월봉의 구름대를 이탈할 때 어떤 모습이 만들어졌어요? 밑꼬리 닫고 다 올렸단 말이야. 또. 이게 밑꼬리 달고 반등을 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예요? 얘도 여기서 이 이탈을 하든 뭐 하든 밑꼬리 달고 또 올라갈 개연성이 충분히 있단 얘기입니다. 그렇죠? 근데 빠질지 오를지 저도 모르겠지만 지나간 차트 속에서 보면 이탈이 일어나면 뭐가 일어난다? 밑꼬리 달고 올린다. 이렇게 올렸다. 근데 사실 지금 그만큼 시장도 많이 빠졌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종목의 출연 수가 많지 않을 때 더욱더 집중해서 본인의 원칙과 룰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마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런 과정 속에서도 7번 아이언 패턴방의 기준과 원칙을 지키자라고 하는 그 얘기를 한 우리 매니저분들의 그 의견에 저도 공감한 이유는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1년 365일 매매하다 보면 지금처럼 매매할 수 있는 가능한 종목들이 절대적으로 적을 때도 있을 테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그 종목이 많을 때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에 포커스를 맞춰서 비록 출연하는 종목이 조금 적다고 하더라도 그 출연하는 종목을 정말 독수리가 토끼를 채가듯이 날카롭게 공략할, 오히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종목들이 적다 보니까 오히려 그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이 명확해진단 말이에요. 아예 영역 위에 있는 종목 선정해 놓으면 요거밖에 안 돼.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영역 위에 있는 종목만 관찰한다 그래도 뭐 3개, 4개? 아니 3개, 4개면은 멀티차트 하나 띄워놓고 그냥 걔네만 집중 관찰하는 것도 쉽단 말이에요. 10개 막 이렇게 되면 오히려 여기서 내가 놓치는 것도 있는데, 최근에는 3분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면서 세 가지 고정지표 돌파해서 7번 아이언 패턴의 영역을 지켜내는 종목 자체가 많지가 않다 보니까 상대적으로는 뭐죠? 본인이 집중해서 관찰할 수 있는 종목이 이 정도 라인이니까 거기에 집중해서 한두 종목에 집중해서 매매를 진행하게 되는, 그러니까 이런 장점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근에 진행되는 이런 과정을 내가 7번 아이언 패턴 주도주 단타 매매를 정말 제대로 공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여러분 크게 어렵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현재 그 시장 상황 좋지 않습니다. 3부 70억 검색기에 등장하는 주도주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원칙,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영역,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패턴은 반드시 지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네, 어렵고 힘든 시장, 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